자, 저희 앙리는 장난감에 대해서 굉장히 집착을 하고 굉장히 소유욕이 많아 했어요. 근데 이 소유욕 없애는 방법. 자, 점프하는 강아지 제가 한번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먼저. 자, 제가 점프해도 사실 안 주고 있는데, 자, 등을 돌렸어요. body block 약간 밀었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렇게 앉았어요. 이게 점프하는 강아지를 포기시키는, 점프하지 않게 하는 방법이고요. 자, 그래서 우리 강아지들이 점프를 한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점프하는 타이밍을 느낌적으로 아셔야 돼요. 자, 교환하는 법. 자, 또 body block을 했습니다. 자, 점프하면은 살짝 등을 돌려서 밀어주시면 돼요. 자, 이것도 사실 등 돌리기도 등 보여주는 것도 calming signal의 하나예요. 자, 우리 강아지가, 우리 앙리가 이제 제가 집착을 해서 이제 두 개로 놀아주는 방법이에요. 놀 거예요, 지금 저렇게. 자, 제가 삑삑이 하면 제가 어떻게 하나 보세요. 자, 이겁니다. 이렇게 놓습니다. 자, 이 순간 잡으면 돼요. 자, 아웃, 옳지. 자, 저는 방금 전에 아웃이라고 그랬어요. 아웃, 옳지. 잘했어요. 자, 입에 있는 걸 놨을 때 저는 아웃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아웃이라는 단어도 알려줬고요. 지금 이 친구가 두 개를 같이 놀다 보니까 이제는 저한테 입에 있는 것들을 툭툭 던져놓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똑같은 거 두 개로 보면 이렇게 입에 있는 걸 놔요. 그러니까는 똑같은 거 두 개 또는 그 이상의 세 개로 아이들과 교환하는 법을 알려주면은 아이들이 장난감 소유욕에 대해서 점점 점점점 무뎌지게 됩니다.